배우님들 나오실 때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 감독님, 배우님 모시겠습니다. 예, 감독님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보신 콘크리트 유토피아를 연출한 엄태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궂은 날씨에 극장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기 계신 배우분들의 명 연기를 보신 것만으로도 그 충분한 가치를 느끼실 수 있으셨으리라 어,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민대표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먼저 어, 이런 귀한 주말에 에, 여러분들이 저희 영화에 관심을 갖고 어, 영화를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를 다 보셨으니까 아마 되게 생각이 많으실 거라고 믿어요. 어, 아마 오늘 하루 왼종일 어, 영화에 대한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을 거라고 봐요. 이제는 점점 어, 주변에 이 영화를 보신 분들이 많이 생길 테니까 그분들과 어, 많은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어, 그런 영화가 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꼭 나만 마이크 잡으면 이렇게 안 나오는 경향이 <laughs> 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영화를 작업하면 참, 어, 작업할 때마다 드는 생각이 어, 한 분이라도 더 많은 관객분들이 영화를 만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무대 인사 일정도 너무너무 소중하다, 소중한 시간이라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어, 좋은 관람평과 후기로 주변 분들께 많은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귀한 발걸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건강 조심하시고 더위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보영입니다. 네, 주말에 저희 영화 관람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도 어제 심야에 몰래 여러분들 사이에서 한번 봤었는데요. 보고 나오면서 막 이야기 하시는 거를 되게 일회인 것처럼 슥 가서 들었어요. 근데 어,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느꼈던 건 제가 보는 영화의 느낌과 어, 같은 느낌으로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다른 시각과 다른 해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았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제가 든 생각은 아, 한 번 더 봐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laughs> 했습니다. 여러분도 보시고 오늘 집에 가셔서 리뷰 같은 거 보시면 아, 이건 내가 이렇게 생각 못했는데 하면서 혹시라도 마음속에서 이렇게 올라오신 더, 아, 아, 관람, 네, 한 번 더 관람 부탁드립니다. 정말 저희 영화와 함께 좋은 시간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녀회장 김선영입니다. 있으셨어요? 소문 좀 많이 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혜원역의 박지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보면 볼수록 새로운 영화거든요. 그러니까 N차 관람 많이 해주셔서 저희 개봉 첫 주 콘크리트 유토피아 기강 잡을 수 있게 많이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도균 역할 연기한 김도윤입니다. 저희 영화 추천하고 싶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돌아가기 전에 감독님하고 배우님들이 이 박스에서 일곱 장의 티켓을 뽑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앞으로 나 호명되시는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세요.
C열 이 번이요.
H열 십칠 번.
G열 십, 아, 열여덟 번. 아, 좀 발음이 세게 나갈 것 같아요.
C열의 십삼 번입니다. 어, 죄송해요. 하나 옆.
H열 사 번이요. H열 사 번 없나요? 없는 거죠? 네.
D열 칠 번이요.
A열 육 번 분.
예, 이렇게 짧게 인사드리고 가서 죄송하지만 저희를 보고 싶다면 N차 관람 있습니다. 여러분의 좋은 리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오지.